오씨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숙소 탐방을 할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요.
저를 들어가라.
자, 일단 여기가 문이고요. 여기 신발장이에요. 그럼 여기 화장실. 여기 화장실 있어요. 여기 화장실이고요. 이거는, 저거는 그거. 세숫대. 아니, 물 나오는 데. 그거. 이렇게 물 나오는 데고. 일본 비데가 있습니다. 역시 한국에도 비데가 진짜 없잖아요. 근데 일본에는 어디 가도 비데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물도 나오고. 그 다음에 제가 매일 제일 하이라이트 맨 마지막에 들어올 거일까요? 거울 있네요. 제가 지금 무슨 제가 그리고 딱 들어오면은 보이는 이렇게 제가 그리고 일본 옷을 입고 있어요. 일본 전통. 여기 옷장이 하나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은 둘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이 밖에도 보여요. 자, 보시면은 열면은 밖이에요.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고 여기는 안방.
엄마!
안방이고 서랍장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서랍장. 그다음에 여기 식탁. 그리고 저 TV. 이렇게.
자네는 뭐 입어야 되나?
자, 그다음에 이거 침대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여기 있어요.
이거 자네 거.
이제 대충 여기가 끝이에요. 마지막 제가 하이라이트를 찍을게요. 바로 하이라이트는 목욕탕이 있습니다. 탕. 이 탕. 여기 보시면 탕이 있어요. 이렇게 제가 흔들어볼게요. 탕이 있어요. 탕. 여기 탕이 두 개가 있어요. 야외에서 진짜로 둘이 얘기하면서 그걸 할 수 있어요. 막 샤워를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 점 칭찬합니다. 그리고 이거 하나 있다고 얘 하나 있는데 무제한이거든요. 계속 물 나오고. 근데 이거 하나 있다고 1일 숙박이 110만 원이에요. <laughs> 자, 물 나올게요. 자, 그리고
밥 먹으러 가야지.
가족이 있어가지고 시끄러운 좀 죄송합니다. 저기 멋진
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. 아, 유라.
여기 멋진 대나무가 있고요. 이제 이 정도면 끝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내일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리고 내일은 후쿠오카 시내로 가기 때문에 제가 돈키호테 내일 가기 때문에 돈키호테에서 또 영상 찍도록 할게요. 안녕.